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우리한테 너무나도 유명한 그 성경 본문이 될 겁니다. 아, 근데 우리 그 고린도전서를 계속 강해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아, 고린도전서의 문맥 속에서 오늘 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을 아, 그 문맥 속에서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아, 고린도전서 그 지금 사랑 이야기를 하기까지 무슨 이야기를 했길래 사랑 이야기를 이렇게 중요하게 어, 강조해서 이 본문에다가 이렇게 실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이해를 가져야 사랑에 대한 그 본문이 이야기하는 의미를 밝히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게 될 겁니다. 어, 그렇지 않고 문맥을 놓치고 본문만 보면서 사랑은 이런 것이다, 사랑은 이런 것이다 하면서 아, 사랑에 대해서 본문과 돌, 동떨어진 어떤 오해가 될 수도 있고, 어, 이 본문만 독립적으로 인용을 해서 선언을 하면, 아, 우리 신앙생활은 이 사랑에 대한 이 내용들을 보세요. 아, 이게 우리한테, 어, 이 말씀으로만 보면 현실적으로 이 우리 신앙으로 실천해 내기에는 어떤 큰 한계와 벽에 부딪히게 되죠. 그래서, 어, 그 성경이 요구하는 바를 현실에서 우리 신앙으로 실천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쉽게 포기하고 그것이 무산되고 그렇기도 합니다. 아, 비단 이것이 오늘 본문에 국한된 내용은 아닐 겁니다. 성경의 이야기와 가르침들을 우리가 현실에서 이것을 적용하며 살아가는데, 아, 우리는 어떤 큰 그 어려움, 곤란함을 겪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특별한 사람들, 오늘 이 성경을 기록한 바울 같은 사람이나 아, 성직자들에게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시대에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것이지, 일반적으로 나의 경우에는 그, 어, 요구할 수 없는 내용이 아닌가. 아, 아니면 그죠? 아, 그렇다는 것이지 그걸 어떻게 그렇게 하며 살겠습니까? 하고 그냥 알고 있으라는 것이지 하는 정도로 외면해버리고 어, 무시해버리며 그렇게 살 수도 있습니다. 아, 오늘 우리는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그 사랑이 등장하는 이유와 아, 이 사랑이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를 밝게 살펴보면서 우리 신앙 현실에 아, 그것이 적용이 돼서 결과를 볼, 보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것 아닙니까? 그죠? 아는 것이 뭘 중요하겠어요? 그렇게 살아내는 게 실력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음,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는 증거를 보여주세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사랑하면 증거가 있죠. 오늘 그 본문에서 하는 얘기들이 다 그런 얘기예요. 사랑을 하면 집니다. 사랑을 하면, 여러분, 내가 상대를 사랑을 하면 내가 사랑하는 것으로 그칩니까? 아니죠. 상대에게도 사랑을 요구하죠. 그렇지 않나요? 아, 당신은 어떤 반응이든 당신이 나를 좋아하든 나를 미워하든 나, 나에게 관심이 없던 나는 괜찮습니다. 내가 당신만 사랑할 수 있다면. 그건 그, 그냥 구호예요. 그냥 유행가 가사로 그런 것이지. 사랑을 하면요, 상대의 사랑을 갈망합니다.
죽기보다 더 갈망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만큼 상대도 나를 사랑해 주기를 갈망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를 사랑해 달라고 애원하지요. 애걸복걸하지요. 그렇지 않다고요? 무슨 자존심이요? 사랑의 자존심이 있었습니까? 그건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어, 그런, 그런 표현을 안 한다면 그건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사랑하면요, 자존심이 어디 있어요? 무릎도 꿇죠. 네? 아, 남자들은 뻥도 치죠. 그 밤하늘에 별도 따겠다. 그 센 거짓말, 그 사기를 치죠. 뭔 짓을 못하겠어요. 네? 그게 왜 그래요? 왜? 그 나의 마음처럼 상대방, 상대의 마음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게 없으면 이건 사랑하는 건 아닙니다. 아, 이 관점에서 오늘 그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우리가 봤던 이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그 돌이켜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어떤 그 어려움들, 문제들 속에 지금 이 사랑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 하면 저들에게 있어서 이게 장점이기도 한데 이게 단점이 돼버렸죠. 그 고린도 교회의 장점이라고 하면 많은 것을 가진 것이죠. 부유했습니다. 아, 많은 것을 누리, 누렸던 그 교회들이었고, 어, 신, 그 신자들도 대부분 그 고린도 그 도시의 그, 그 풍성함과 그 부요함의 그 영향과 덕을 받아서 잘 살았습니다. 그리고 여유가 있으니 그 공부하고 문화나 경제나, 어, 그런 쪽에도 학문 쪽에도 관심들이 많아서, 어, 그렇게 그 탐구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됐었죠. 그러니까 저들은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어, 지식이 있었고, 어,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있었죠. 그런데 그것이 거꾸로 저들의 지식 때문에 파당이 생겨버렸고, 열심히 있었기 때문에 그 열심으로 상대를 공격했고요. 은사가 있었기 때문에 서로의 우열을 나누고, 아, 그리고 상대를 비난하는 그런 현실. 그게 고린도 교회 공동체 안에 아, 문제로 드러난 현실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면서 너희들이 하나님께 많은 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그것을 부정적으로밖에 사용할 줄 몰라서 너희들의 지금 현실적인 이 많은 문제들을 야기시키고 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것은 그 너희는 왜 그러면 그 좋은 것을 가지고 있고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부정적인 결과들을 낳게 됐는지, 지식이 어떻게, 너희 지식이 어떻게 파당을 나눠서 파벌을 나눠서 예수 외에 다른 것을 가지고 들어왔잖아요. 예수로 충만, 충분하고 예수로 만족해야 되는 사람들이 그 안에서 왜 파벌이 나누어지냐 이거죠. 예수 외에 다른 것이 들어왔죠. 사람이 들어왔죠. 어, 그리고 예수 외에 어떤 명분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게. 그래서 그 교회에 정말 필요한 것들, 예수로 만족하고 충분한 인생들이 어떤 세상 것을 명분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어떻게 되냐면요. 본래 저들이 받은 것, 좋은 것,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충분한 것을 놓치고 다른 것으로 대신하는 거예요. 그게 어떤 명예일 수도 있고, 어떤 자기 자랑일 수도 있고, 어떤 도덕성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요. 이런 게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선한 열심과 서로를 독려하고 어, 하는 모든 것들이 이건 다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바뀌어버리면 안 된다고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교회에, 그리고 너희들이 너희들 신앙에 받은 정말 중요한 것, 요긴한 것, 그게 무엇인 줄 아느냐. 정말 중요한 것을 버리고 상대적인 것이며 절대적이지 않은 것에 왜 너희들이 관심과 마음과 어, 기대를 그쪽으로 다 빼앗겨서 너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을 지금 놓쳐버리고 있느냐 이거예요. 그게 지금 오늘, 오늘 표현대로 말하자면 뭐라고요? 사랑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등장하는 거예요. 너희는 사랑으로 해야지 될 것들이 어떻게 어, 파벌이 생기고 비난하고 어, 그, 그 자기 우위를 그 참 이거 부끄러운 것이죠. 상대를 정죄하는 방법으로 밖에는 자신을 확인할 것이 없는 인생. 이게 얼마나 얼마나 이게 불행한 거예요. 상대를 욕하지 않으면 나를 그 증명할, 증명할 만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러니까 저놈을 욕해야, 그럼 그 욕하는 건 무슨 의도로 욕하는 거예요? 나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그럴 때 많습니다. 누구를 신나게 비난합니다. 제일 재밌는 일이 뭐예요? 그런 거 아닙니까? 어, 뒤에서 험담하는 거, 뒷담화하는 거 재밌죠. 아, 그 남 얘기하는 거 재밌습니다. 남 얘기할 때 좋은 얘기는 거의 안 하고 좋은 얘기는 한 오 퍼센트 하면 그 나쁜 얘기는 한 구십오 퍼센트 하죠. 한 구십오 퍼센트 나쁜 얘기를 해놓고 실컷 욕하다가 마음에 찔리고 찝찝하니까 마지막에 마무리는 그래도 사람은 좋은데 그걸 이제 끝낸단 말이지. 우리 본성들이 그렇다고요. 그 왜, 왜 욕하고 비난하고 왜 그러면서 서로 낄낄거리고 왜 그래요? 왜? 나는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비겁하고 못났냐 이 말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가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왜 너희는 너희 신앙을 그렇게 소극적으로밖에 그 사용할 줄을 모르고 그렇게 부정적이고 남을 비난해서만이 그 너희를 확인하는 것밖에 모르고 있느냐. 그게 얼마나 가난한 것이냐. 신앙은 그런 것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본질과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로 하여금 그래서 그 마음으로 살아가라고 살아가라고 주신 그 방법이 무엇이냐? 그게 사랑인데, 그러니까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말란 말이죠. 사랑 없는 어떤 권면, 사랑 없는 어떤 의견, 사랑 없는 어떤 도움 다 필요 없는 가식이 돼버린단 말입니다. 사랑으로 한다고 하면 하지 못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사랑한다면 하지 못할 것들이 많이 있어요. 아, 우리 자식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살았습니까? 다 하면서 사셨어요? 아니죠. 묵혀두는 게 더 많잖아요. 그, 그 속으로 그렇죠. 속으로 아니에요. 그 겨우 나중에 그 속상하니까 한마디 한다는 소리가 뭡니까? 너도 나중에 너 같은 아들 낳아봐. 어? 너도 나중에 너 같은 딸 낳아봐. 그러면 내 마음을 알지. 겨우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게 그 정도예요. 그 어떻게 다 쏟고 살아요? 우리 사는데 어떻게 남한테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삽니까? 그게 안 되죠. 사랑으로 한다면 우리는 아, 그 못할 일들이 많습니다. 사랑으로 한다면 아, 우리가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 내가 아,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판단해서 했던 것 중에 사랑으로 하는 것이라면 하지 말았어야 될 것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아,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그런 말은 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이 말만은 안 하려고 했는데 그 말은 안 해야 되는 거야. 끝까지. 꼭 사단이 거기서 나죠. 근데 이 말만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왜 그 말을 해가지고 상대를 가슴 아프게 만들고 속상하게 만들고 왜 그러냐 이거죠. 사랑으로 하면은 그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우리에게 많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할 수 있는 게 뭐 몇 가지 있습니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죠. 하지 말아야 되는 건 수두룩 빽빽이고 해야 할 만한 것은 몇 개가 없죠. 왜 몇 개 없겠어요? 안 해봤으니까. 잘 안 하던, <laughs> 잘 안 하던 거니까. 네. 저희 최권사님 집에 가서 손 집사님한테 여보, 내가 사랑해. 참 여태까지 같이 살아줘서 고마워. 그거, 그거 돼요? 못하겠죠. 안 해봤으니까 이게. 안 해본 거 하려니 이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생각, 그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라고 했고 믿음으로 산다고 했는데 그렇게 안 사는 거예요. 그렇게 안 살기 때문에 그렇게 뭐 한 가지 하려고 하면 그게 그렇게 힘들다고요. 그게 그렇게 힘들다고. 저 여기 내려왔을 때 우리 교수님, 김길근 교수님 저한테 이 목사님, 제가 경상도 사람들, 그 속은 안 그런데 참 그 가까이 지나면 참 그 진득하고 그렇게 따뜻하고 그럴 수 없는데 아, 이, 그 아주 그냥 태생적으로 못하는 게 있다고. 어, 언제 제가 말씀드렸죠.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또, 또 고맙습니다. 이 세 가지를 못한대요. 그건 경상도 사람들 얘기고 우리 묘산중앙교회 사람들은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얘기가 달라지죠. 우리는 잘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 아, 한번 해보죠. 우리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잘하는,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신앙이라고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야지. 이것부터 안 되면 다음 게 안 가는 거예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웃으라고요. 미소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 왜 우리는 이렇게 심각한지 몰라. 늘 심각해. 왜 이렇게 고민이 많고, 아, 저 사람 건들면은 싸움 나겠다 싶고 괜히 건드렸다가 혼날 것 같고 그런 표정하지 말자 이거죠. 그게, 그게 시작이라니까요. 그리고 그게 어려워요. 인상 찡그리고 있는 건요, 연습 안 해도 다 해요. 늘 평소의 표정이니까. 근데 미소를 짓는 거는요, 그건 연습해야지 돼. 그냥 안 돼요, 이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는 왜 너희 본성대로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무엇으로? 사랑으로 하는 사람들이 되었는데 왜 사랑으로 해야지 되는 신자된 그 본질을 잊어버리고 왜 너희 죄된 본성을 따라 그렇게 행동하냐?
너희 가진 그 지식은 이제 믿음을 통과해서 무엇으로? 사랑으로 나타나야 마땅한 것이고, 너희가 하는 모든 것들이, 가진 모든 것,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이 사랑으로 발휘돼서 공동체 교회를 유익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너희는 이 간단한 것 하나도 왜 하지 못하더냐? 왜 못했어요? 본성대로 했단 말입니다. 본성대로. 죄의 본성대로 했던 것이죠. 그러니 안 되는 거죠. 이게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냐? 오늘 우리도 연습해야 됩니다. 네, 어, 좋은 표정 짓도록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아, 적어도 교회 와서는 그 어디 저기 뭐야 그, 그, 저 간이고 쓸개고 집에다가 놓고 그냥 오세요. 그리고 교회 와서는 실실 웃으세요. 왜 웃어요? 아유, 집사님 보니까 왜 이렇게 반갑고 좋아하세요? 나도 모르겠어요. 내가 왜 그러는지. 집사님 보니까, 우리 권사님 보니까 내가 이렇게 마음이 좋네. 그런 거라고요. 어, 그렇게, 그렇게 시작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아, 우리가 받은 것이 이렇게 많은데, 고린도 교회처럼 말이죠. 받은 것이 많은데, 아, 서로의 손에 상처만 남기면 어떻게 하겠는가? 서로에게 유익이 되고 살리고 상대의 짐을 대신 지는 것, 아, 그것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전체를 한번 훑어보는 일이 중요해요. 아, 그래서 지금 아, 십삼 장의 사랑 이야기를 그래서 꺼내는구나. 그래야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가 가는 거예요. 대충만 그냥 그렇게 훑어 넘어가죠. 아, 그 일 장에 가보면 십 절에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보와 가이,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함이랍니다. 무슨 문제 때문에 지금 편지를 썼다고요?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 분당, 파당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왜 무슨 이유 때문에 저들이 파당을 만들었습니까? 왜 만들었겠어요? 내가 더 낫다 이거죠. 내가 너보다 더 낫다. 아, 내가 옳다. 내가 정답이다. 너희는 틀렸다. 그 신앙이 그쪽으로 갔다 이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 예수 외에 다른 바울, 아볼로, 게바 이런 사람들을 끌어들인 것이죠. 아, 교회 안에 이런 거 끌어들이면 안 된다 이겁니다. 아, 쉽게 아무거나 끌어들이면 안 됩니다. 교회의 어떤 효율성이나 아, 능력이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아, 그 신앙의 본질적인 것 외에 그 필요한 대로 쓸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교회의 본질을 그게 잡아먹으면 그러면 큰일 난다 이겁니다. 아, 그게 뭐냐 하면 교회가 성립하고 존재하고 책임져야 하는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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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기준. 교회는 이것입니다 할 때 교회가 가지는 어떤 기준, 원칙, 그 절대적 기준, 가치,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할 때 그 나를 결정지우는 절대적 가치와 그 원칙, 그게 뭡니까? 예수님이잖아요. 그게 뭐야? 십자가죠. 십자가 없이 교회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도덕이니 양심이니 어떤 효율이니 교회 안에 어떤 무슨 아, 제도니 무슨 그런 것들이요. 어, 그런 것들은 그 십자가 외, 십자가 없이는 무용지물입니다. 지금 교회들이 그것이 십자가를 대신하려고 해서 문제인 거예요. 자꾸 교회 안에서 도덕 강론을 하려고 든단 말이에요. 네? 세상 사는데 아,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가? 적극적인 사고를 해야 됩니다. 아, 상, 사, 다른, 다른 사람에게 지혜로워야 됩니다. 목적의식이 뚜렷해야 됩니다. 그, 그래서 목표를 세우는 일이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목표와 단기적인 목표들을 세워야 합니다. 그게 왜 교회에서 들어야 될 말이냐 이거예요. 그건 교회 안에서 들을 말 아니고요. 여러분 저기 그 저기 다른 데서 하는 얘기 들으세요. 김창욱이나 그런 사람들 하는 얘기 들으세요. 그건 신앙하고 다른 문제예요. 근데 교회가 이런 거 사람들이 좋아하더라 이거죠. 그렇다고 교회가 그런 것으로 복음이 설명되고 십자가가 설명돼야지 될 시간에 세상에서의 삶의 어떤 도리나 원칙이나 윤리나 규범이나 이런 것을 설명하는 시간으로 바뀌면 교회는 타락하는 거예요. 교회에 존재하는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흔들릴 수 없는 최고의 가치, 십자가. 그것이 우리에게 표현된 방식, 사랑. 그 사랑으로만 되는, 사랑으로만 받은 구원, 그 사랑으로만 표현되어야 되는 교회의 역할들, 성도된 삶의 그 갖가지 태도와 삶의 모습들, 현실들, 그거 놓치면 안 된다 그 말이죠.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그걸 놓쳐버렸어요.
상대적인 것을 가지고 어, 현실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원래의 기준을 복구시키지 못한다면, 음, 그러면 교회는 문제가 생기고 아, 신앙인의 삶도 문제가 생깁니다. 하자가 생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 장부터 그 문제요. 그 문제의 답이 뭐라고요? 너희는 본질이 아닌 것에 지금 매달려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했다. 왜 너희가 분쟁하며 다투며 왜 너희가 지금 어, 이 그 교회답지 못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느냐? 너희가 최고의 가치, 바뀌지 말아야 할 최고 수준의 그 가치와 신자된 이유, 교회가 교회된 이유를 잃어버리고 그것을 다른 것으로 지금 대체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그 사랑으로 안 한다고 우리가 죄 짓고 다니는 거 아닙니다. 어, 이게 우리 사는 것이 선이냐 악이냐 이렇게 나누지 않아요. 거의 대부분은 모호한 상태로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 어디 무슨 도둑질하고 돌아다녔어요? 지난 삼 일 동안 그 도둑질하면서 남의 집 그 훔치면서 돌아다녔습니까? 아니면 보는 사람마다 욕하면서 돌아다녔습니까? 그렇게 그렇게 죄지면서 돌아다니셨습니까? 안 그랬죠. 그냥 살았죠. 살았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믿음으로 살라고 요구하는 것은 그런 다름이에요. 이게 우리는 죄 짓지 않으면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착각하는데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죄를 지었느냐, 그 선하게 살았느냐, 믿음으로 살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성을 말하는 거예요. 방향성. 사랑으로 생각하고 사랑으로 움직이고 사랑의 힘으로 살아냈느냐. 다시 말해 그 사랑은 뭐예요? 십자가, 예수. 그 예수로 당신의 삶의 방향이 맞춰져 있었더냐, 그거 묻는 거예요. 어, 뭘 잘 못해도 모자랐어도 그게 예수를 위한 삶으로 살다가 어, 그리 된 것이냐, 아니면 예수 없이 살았느냐, 그걸 묻는 거죠. 그게 지금 성경에서 사랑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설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일 장만 잠시 받고 우리 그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중요한 그 장이 돼서 그 몇 번에 걸쳐서 이 내용을 지금 살펴보려고 하는데, 음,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 그 살펴보는 것은 내일 새벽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일 장의 내용이 지금 그 사랑의 본질로 끌고 가기 위해서 그 일 장부터 이렇게 그 바울이 아, 저들을 가르치려고 하고 깨닫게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우리가 읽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 뭐든지 무슨 결정을 하든지 우리가 무슨 판단을 하든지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것이 옳으냐 그르냐 문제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더 중요한 것, 사랑으로 되고 있느냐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는 내가 옳다고 하는 것 때문에 상대를 죽이고 있지 않느냐. 신앙이 요구하는 교회 안에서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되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다. 사랑이 본질이다. 그 얘기하는 겁니다. 아, 오늘 여러분이 너무 훌륭하게 잘하시는 사랑하며 사는 것, 네? 아, 거기에 그 성공하시고 그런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복을 주시고 사랑하는 여러분이 그렇게 사는 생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게 응원하시고 박수 쳐주시고 격려하시고, 아, 그냥 구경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우리의 작은 손을 놓지 않고 꼭 잡고 잘하고 있다고 격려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사랑으로 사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베푸신 은혜를 늘 생각하게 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보이신 모든 것들이 그 사랑하심이라는 그 이유 때문이라는 것을 안다면 오늘 우리의 삶이 사랑에 가득 채워지고 그 사랑이 이유가 되고 그 사랑이 방법이 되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 그 사랑의 결실인 십자가의 복음과 구원을 열매 맺는 우리 인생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의 가슴마다 영혼마다 삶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현실에서 역사가 긍휼이 사랑이 그 놀라운 은혜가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